한국불교종단협의회가 근대사회 발전에 기여한 불교 선지식 선양사업을 이어갑니다. 종단협은 올해 상반기에 이어 조선불교 여자청년회 우봉순, 불교 미술사학 선구자 고유섭 등 문화와 예술을 비롯한 4개 분야에서 6명을 새롭게 조명합니다. 순천 신광사가 주법당인 극락전 앞마당을 가로지르는 4차선 도로 확장 공사로 극심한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공사가 끝나면 법당 20m 거리에 도로가 지나가 사실상 신행활동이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코로나로 온라인에서만 교류 활동을 이어오던 전국 대학생 불자들이 3년 만에 한자리에 모여 얼굴을 마주합니다. 한국대학생 불교연합회가 다음 달 11일 통도사와 운문사 일대에서 영부디스트 캠프를 엽니다. 태고종 청련사가 무형문화재 지정 이후 생전예수제를 약식으로 처음 선보였습니다. 청련사 생전예수제는 강남 봉은사에 이어 두 번째 무형문화재 보유단체로 전통의 작법을 오롯이 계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22일 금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우봉순, 고유섭, 김규진. 한국 근대화를 이끈 주역들이지만 우리들에겐 낯선 이름입니다. 한국불교종단협의회가 올해 상반기에 이어 하반기에도 우리나라 근대화에 기여한 불교 인물을 선양 사업에 나섭니다. 이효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근대화에 앞장선 불교계 선지식들은 누구일까? 한국불교종단협의회가 올해 처음 시작한 근대 불교지성인 선양사업에서 알 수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신화수 스님을 비롯해 6명을 발굴하고 조명해 격동의 시기, 잘 알려지지 않았던 불자들의 역할을 국내외에 알리고 자긍심을 높였다는 평가입니다.
어려운 시기에 나라는 없는데 한국 불교를 위해서 나름대로 불교사에서 이런 귀한 분들을 자꾸 발굴해서 공개하고 모든 국민이 같이 공유할 수 있다면은 이거는 정말 정확하게 잘한 일이다.
하반기 조명인물도 6명. 상반기 사업 중에 도덕성 논란으로 보류된 인물이 있었던 만큼 하반기에는 인물 선정에 신중을 더했습니다. 조선불교 여자청년회 활동으로 여성 능력 개발에 앞장섰던 우봉순, 불교 미술사학의 선구자 고유섭, 서법진결, 육체필론 등을 저술한 서화가 김규진, 불교 청년운동에 앞장선 강유문, 민족부흥에 정진한 역사학자 황의돈, 일제강점기 불교 청년사회운동을 선도한 이종천입니다.
문화, 예술, 교육, 청년운동, 여성운동의 4개 분야로 나눠 선정했습니다.
중앙불전에 입학을 하셔가지고요, 활동을 굉장히 폭넓게 하시, 서울뿐만이 아니라 젊은 청년들이 활동을 하는 조선 청년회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종단협은 BTN 불교TV와 SNS 카드뉴스 등 다양한 매체를 활용해 인물들을 재조명할 예정입니다. 한 인물당 홍보 기간은 3주로 올해 말까지 총 11명의 근대 불교 인물을 재조명합니다.
초반에 20대 젊은 층이 주로 저희 인스타그램에 방문을 했었는데 지금 5회 5분 정도 소개가 된 상황인데 지금은 40대 중반까지 연령층이 다양하게 증가하였습니다.
종단협은 국내외에서 20대부터 40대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폭넓은 관심을 이끌어내는 데 효과적이었던 SNS 이벤트를 지속하는 등 하반기 인물 조명에도 적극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BTN 뉴스 이효진입니다.
순천 신광사가 극락전 앞마당을 가로지르는 왕복 4차선 도로 확장 공사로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신광사는 주법당인 극락전과 불과 20m 거리로 공사가 완공되면 사실상 종교시설로 기능을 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김민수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전남 순천시 주암면 옥녀산 자락에 위치한 신광사입니다.
아이고, 이 나무도 가지치기, 이 나무도 잘리겠죠.
극락전 법당의 나무 기둥이 갈라지고 벽에 금이 가는 등 곳곳에 균열 흔적들이 보입니다. 주지 경빈 스님은 얼마 전 사찰 인근에서 시작한 도로 확장 공사로 피해를 입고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금이 가지는 거예요. 소나무들 비면 기계가 5대 6대 갖고 이렇게 비거든요. 그러면 이게 완전 여기가 떨어나가지고 이게 나가고 내가 가서 말려요. 하지 말라고. 말려 몇 번을 가서도 말리고 안 하고 이제 몰래 숨어서 하더라고요.
벌교와 주암을 잇는 국도 확장 구간에 사찰 마당이 편입되고 얼마 전 주변 공사가 시작되면서 60년 된 수행 공간이 기능을 상실할 위기에 처했다는 겁니다. 경빈 스님은 2019년 공사 설계 과정에서 사전 설명이나 논의 없이 일방적으로 토지 수용을 추진해 일어난 결과라고 주장합니다.
지장물에 대해서 이걸 하라고 사인하면서 주민등록하고 내라고 이렇게 주민등록 내놓으라 그러더라고요. 주민등록 내놓으라고 하면서 이렇게 내가 당신들이 뭔데 아무 명함도 안 주고 내가 누군지 알고 내 주민등록을 주냐고 그렇게 말을 했었죠. 그러고 이제 그냥 갔어요.
가장 큰 문제는 공사가 완공되면 주법당인 극락전과 고작 20m 거리에 왕복 4차선 도로가 5m 높이로 생겨 신앙의 대상인 부처님 머리 위로 차들이 지나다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신광사는 도로 완공 후 수행환경 훼손이 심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사찰 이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20m에서 이걸 하면은 기도는 전혀 사찰로서는 이제 무용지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전을 해달라. 다른 거 필요 없고 이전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공사주무관청인 익산지방국토관리청은 종교시설의 특수성을 감안해 이전이 가능한지 법률적인 검토에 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BTN 뉴스 김민수입니다.
전국 각 대학에서 불교 동아리 활동을 하는 대학생 불자들이 다음 달 전통 사찰을 참배하며 유대감과 신심을 높입니다. 한국대학생불교연합회가 3년 만에 대면 행사로 영부디스트 캠프를 진행하는데요. 이 소식은 윤호섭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국대학생불교연합회의 연간 가장 큰 행사이자 전국 대학생 불자들을 위한 교류회장인 제13회 영 부디스트 캠프가 8월 11일부터 14일까지 3년 만에 대면 행사로 열립니다. 캠프 주제는 다시 만난 우리, 함께하는 청춘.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지난해까지 비대면 행사를 이어오다 오랜만에 직접 얼굴을 볼 수 있다는 데 의미를 뒀습니다. 3년 만에 열리는 대면 캠프인 만큼 메인 테마가 되는 사찰을 불보종찰 통도사와 청도 운문사로 정했습니다. 영캠프의 전신인 1972년 제1차 화랑대회 당시 초심으로 돌아가자는 의미를 담아 운문사 인근 신화랑 풍류마을을 개최지로 선정했습니다.
비대면으로만 활동을 했던 법우들이 처음으로 대면 활동을 크게 공식적으로 맞이하게 되는 그런 행사가 될 것 같은데요. 돌아다니면서 법등원들이랑 미션을 수행하면서 법등원들 안에서의 그런 또 협동심과 또 함께하는 가치에 대해서 또 알아갈 수 있다.
영캠프에서는 앞서 대학생 대화법을 주제로 비대면 강의를 맡았던 이윤정 마인드코칭 연구소장의 청춘 토크 파티가 열립니다. 각자 스스로의 에너지를 알아보고 대인관계에서 일어나는 대화 패턴, 인생 태도 등을 확인하며 삶에서 마주하는 고충을 풀어나가는 시간입니다. 또 사찰문화 해설사의 도움을 받아 통도사 가람 배치 형식인 상로전, 중로전, 하로전으로 구역을 나눠 조별로 사찰을 이해하는 기회도 마련했습니다. 이 외에도 석가모니 부처님의 사리가 봉안된 금강계단을 참배하고 법등별로 과제를 수행하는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구성했습니다.
혼자 와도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분명히 이 프로그램 안에서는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내가 아는 친구들 몇몇을 더 데리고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불자가 아니어도 상관없으니까요. 와서 다 같이 체험하고 보고 즐기고 하는 그런 시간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제13회 영 부디스트 캠프는 대학생 120명을 선착순 모집하며 한국대학생불교연합회 홈페이지에서 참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
생전 예수제는 보통 4년에 한 번 돌아오는 윤달이 있는 백중에 지내는데요. 매년 중양절에 설행하고 있는 태고종 청련사가 백중을 앞두고 무형문화재 지정 이후 약식으로 첫 선을 보였습니다. 어장 상진 스님은 내생의 극락왕생을 기원하는 종교적인 의미를 넘어 의식 속에 담긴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삼독심에서 벗어나는 지혜를 얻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하경목 기자입니다.
사후 정토왕생을 위해 미리 복을 짓는 불교 의례인 생전예수제. 태고종 청련사 생전예수제가 지난 5월 경기도 무형문화재 제66호로 지정돼 보유단체 인증서를 받았습니다. 2010년 청련사 법원범폐 보존회를 발족한 지 12년 만에 강남 봉은사에 이어 두 번째 무형문화재 보유단체가 됐습니다. 청련사가 무형문화재 지정 이후 백중을 앞두고 21일 기도를 입재하며 생전예수제를 약식으로 첫 선을 보였습니다.
기쁨은 뭐 한량없이 기쁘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영구히 이 생전예수제가 잘 펼쳐나갈 수 있게끔 하는 것을 목적에 두고,
청련사 생전예수제는 괘불 이운에서 조전점안과 경암 이운 등 전통작법을 오롯이 계승하고 있습니다. 세 개의 관욕실을 마련하고 명부세계 고사 판관에게 전할 함합소의 반을 잘라 일종의 영수증을 설행 대중이 보관하는 전통 역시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대취타의 악곡은 전통가락의 변주의 묘미를 살리고 어장 상진 스님의 범엄과 북가락은 예술적 감흥을 자아낸다는 대중성도 높게 평가됐습니다.
부처님의 이 경전, 즉 말하자면 화엄사상을 놓고 우리가 모든 의식책이 구성이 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면서, 여기에는 어떤 특징적인 것보다는 얼마만큼 많은 대중들에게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것이,
특히 청련사 생전 예수제는 윤달이 돌아오는 4년에 한 번 설행한다는 관념을 깨고 음력 9월 9일 중양절에 맞춰 매년 설행하고 있습니다. 어장 상진 스님은 내생의 극락왕생을 기원하는 종교적인 의미를 넘어 과거와 현재, 미래로 이어지는 삼세인과의 부처님의 가르침을 깨달아 삼독심에서 벗어나는 지혜를 얻게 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바뀌지 않는 그 정신들을 예수제를 통해서 자꾸 지혜를 줄 수 있는 그런 과정을 포교해야 되겠다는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세계적인 문화로 이렇게 바꿀 수 있으면은 그런 지혜들이 밝아질 것이라고.
여러 차례 학술대회를 통해 생전예수제의 학문적인 가치도 다지고 있는 청련사 예수시왕 생칠제 보존회. 전통문화의 의미와 아름다움을 세계에 알리며 불법 홍포에 또 하나의 방편이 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
인천불교 총연합회 제32대 회장에 인천 용궁사 주지 능해 스님이 추대됐습니다.
인천불교총연합회는 지난 19일 미추홀구 숭의가든에서 열린 제32대 인천불교총연합회장 선거에서 단독 출마한 능혜스님을 회장으로 추대했습니다. 능혜스님은 1975년 출가해 박서봉 스님에게 사미계를 수지하고 안덕암 스님에게 구족계를 수지했습니다. 태고종 중앙종회 의원과 한국불교종단협의회 상임이사, 문화체육관광부 전통사찰 보존위원회 위원 등을 역임한 능혜스님은 현재 태고종 총무원 재경부 원장과 인천교구 종무원장, 인천시 전통사찰 보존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능혜스님은 인천 지역 불자 배가운동과 지역 내 각 사암의 민원 해결을 위한 창구 개설, 청소년 불자들을 위한 프로그램 개발 등을 약속했습니다. 홍천 백락사가 선화당을 새롭게 조성하고 아미타 부처님과 관세음보살 점안식을 봉행했습니다. 백락사 사부대중은 어제 점안법회를 봉행하고 아미타 부처님과 관세음보살 점안으로 우크라이나 평화와 침체된 경제 활성화를 발원했습니다. 주지 성민스님은 어려운 시기에도 불자들의 지극한 정성으로 불사를 원만 회향했다며 점안을 계기로 이웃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불제자가 되자고 당부했습니다. 오는 10월 창건 30주년을 맞는 백락사는 지역 어르신들을 위해 무료 건강검진을 실시하는 등 지역 복지 사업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회복지법인 연꽃마을이 운영하는 성남 한솔종합사회복지관이 불자 배우 이원종 씨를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코로나19로 위축됐던 복지관의 활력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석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성남 한솔종합사회복지관 부설 한솔 어린이집. 아이들이 배우 이원종 씨와 채소 피클을 만드는 데 한창입니다. 고사리 같은 손으로 채소를 썰고 병에 가득 담아냅니다. 피클 소스를 넣고 3, 4일 동안 냉장고에 보관하면 새콤달콤한 피클이 완성됩니다.
좀 도와줄게. 아저씨가 잘 자르거든.
한솔종합사회복지관 홍보대사에 위촉된 불자 배우 이원종 씨가 첫 일정으로 일일 보육교사 체험에 나섰습니다. 자비는 누구에게 베푸는 게 아니라 같이 나누는 것이라 생각한다는 이원종 씨. 복지관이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행복마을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홍보대사 역할을 해나갈 예정입니다.
서로의 좀 허해진 마음, 답답한 마음을 좀 이런 복지관을 통해서 나눌 수 있도록 최대한 많은 분들이 와서 여기에서 그 혜택을 봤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걸 위해서 홍보대사가 열심히 노력을 해야죠.
지역 조직화 사업과 주민 마음 건강 챙김, 반려동물 인식 개선 캠페인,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야구까지 1994년 문을 연 한솔종합사회복지관은 함께하는 행복마을 공동체를 조성하기 위해 다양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지역 주민이 주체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에는 복지 생태계를 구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부분에서 앞으로 함께 손잡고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한솔종합사회복지관은 홍보대사 이원종 씨와 함께 지역 공동체에 활력을 불어넣고 지역민과 함께하는 복지관으로 거듭난다는 계획입니다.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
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이 불교의 나라 라오스를 찾아 난치병을 이겨낸 환아들을 위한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12일 라오스 현지의 BNTN 라오텔 호텔에서 조계종 사회복지재단 대표이사 보인 스님과 라오스 정부 관계자 등 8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난치병 환아 완치 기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보인 스님은 많은 분들의 따뜻한 마음 덕분에 환아들이 병마를 극복했다며 치료 프로그램이 지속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은 2013년부터 라오스 국립아동병원과 협력해 난치병 환아 치료에 힘쓰고 있습니다. 불교계 의료봉사단체인 마하의료회가 전남 신안군 비금면을 찾아 자비의 인수를 펼쳤습니다. 김정순 마하의료회 회장과 회원들은 지난 16일 읍동 마을회관에서 주민 120여 명을 대상으로 산부인과와 진단의학, 치과 등 양한방치료를 실시했습니다. 이와 함께 파스와 비타민 등의 약품을 후원하고 즉석 사진 찍어주기 행사도 가졌습니다. 김정순 회장은 아픈 사람을 돌보는 것은 나를 돌보는 것과 같다며 회원들과 함께 어려운 이웃들에게 부처님의 자비를 실천할 수 있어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2007년 창립된 마하의료회는 의사와 약사, 간호사 등 불자 의료인들로 구성돼 국내외에서 10년 넘게 활발한 활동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불교 환경연대가 부산 장산 대원각사에서 2022 전국 임원 활동가 워크숍을 열었습니다. 불교 환경연대는 지난 17일부터 20일까지 부산불교환경연대 상임대표 대원각사 주지 안도스님과 울산 불교환경연대 상임대표 천도스님을 비롯해 전국 임원과 활동가 30여 명이 동참한 가운데 기후위기와 불교를 주제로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안도스님은 환경과 기후위기가 고조됨에 따라 불교 환경연대의 역할이 더 중요해지고 있다며 워크숍을 통해 발전적인 아이디어가 나오길 기대했습니다.
불교환경연대는 동국대학교 남진숙 교수의 주제 발표와 토론을 시작으로 고리원전과 가덕도 신공항 예정지 등을 방문하며 불교환경연대의 역할을 모색했습니다. 지난 19일 조선전기 판소리 8명창 중 1명인 염계달을 조명하는 학술 세미나가 가섭산 가섭사에서 개최됐습니다. 염계달의 수행 득공처에서 진행된 이번 학술 세미나에서 법주사 주지 정도스님은 불교와 우리의 전통음악은 떨어질 수 없는 관계라며 학술 세미나를 시작으로 국악의 대중화가 이뤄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나라의 최고의 명창인.
기조발제를 한 가섭사 주지 상인 스님은 염계달 명창과 관련한 각종 행사를 열어 국악의 대중화와 세계화를 이끌어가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전인삼 전남대 국악과 교수가 좌장을 맡고 상인 스님을 비롯해 노재명 국악음반박물관장, 주재근 한양대 교수 등의 주제 발표가 각각 이어졌습니다. 한국불교종단협의회가 우리나라 근대화에 기여한 불교 선지식 6분을 발굴해 새롭게 조명합니다. 여성운동, 문화예술 등 여러 분야에서 부처님 가르침을 바탕으로 우리나라 근대화를 이끌었던 선지식을 알아가는 동안 불자들의 자긍심은 더해질 것 같습니다. 금요일 7시 BTN 뉴스 마칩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